우리나라 클래식 음악계 명사들을 모시고 음악 이야기를 나누는 수요초대석. 오늘 초대 손님은 이천삼 년 바흐 음악의 거장인 지휘자 헬무트 릴링이 이끄는 슈투트가르트 바흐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을 동양 여성 최초로 지휘했고 이천십 년에는 헝가리 국제지휘자 콩쿠르에서 여성 최초의 수상 기록을 세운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마에스트라입니다. 김봉미 지휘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무나 우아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근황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뭐 올해는 뭐 오페라 어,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기획한 박쥐 서곡 박쥐의 전체 오페라부터 시작해서 뭐 칠월, 구월 정기연주부터 뭐 다양한 아, 오페라 프로그램에서부터 뭐 전야제 페스티벌부터 뭐 또 저희가 지금 돌고 있는 전체 아주 기획 공연들 어, 그것들을 분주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여전히 바쁘시군요. 저는 무대에서 너무 많이 뵈가지고 연예인 보듯 신기합니다.
<laughs> 저도 신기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쵸? 제가 지금 그 동양인처럼 안 생겼죠. 신기하죠?
네.
약간 카타르 쪽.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오늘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우아한 개그를 선보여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기 앞서서 지휘자 김봉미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나이티드 필하모닉 음악감독으로 활동하면서 세계 제사 대 오페라 축제 음악 총감독을 맡고 있으며 베아 필하모닉 예술 총감독 겸 상임지휘자인 김봉미는 헝가리 국제지휘 콩쿠르 첫 여성 수상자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오페라 대상 지휘자상을 수상했고요. 중국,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에서 초청 공연을 가졌습니다. 서울 필하모닉과 시흥시 교향악단 상임지휘자와 부산시립 청소년 교향악단 수석지휘자를 역임했습니다. 오늘은 김봉미 지휘자 모시고 음악과 인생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방송 들으면서 질문이나 방송 소감, 그리고 응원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문자 번호는 샵 일공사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EBS 라디오 어플 반디로는 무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지휘자님, 이천삼 년에 헬무트 릴링이 이끄는 슈투트가르트 바흐 오케스트라를 지휘하셨다고 제가 방금 소개를 했는데요.
네.
벌써 지휘 경력이 이십 년 가까이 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정말 오래되셨네요.
저도 몰랐는데 그렇게 됐네요.
아니, 지금 외모로 봤을 때는 거의 학생 같으신데.
그렇죠?
예.
<laughs>
<laughs> 예, 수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떻게 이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하, 이렇게 한 길을 또 가셨습니까?
음, 이십 년이 사실 뭐 이 년이라고 느껴질 만큼 굉장히 짧게 느껴지고 그 지휘를 하는 순간순간들이 마지막 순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일까요?
네.
그래, 음, 모든 순간들이.
마지막 순간이다. 아.
그래서 그렇게 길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네요. 이십 년이. 음.
아. 그 첫 질문부터 명언을 폭발해 주시네요.
<laughs>
<laughs> 그 이십 년 전에는 여성 지휘자를 바라보는 시선이 어땠나요?
글쎄요. 시선은 제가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이 보는 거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느끼느냐의 차이겠죠.
네. 네.
그때 이십 년 전이면 정말 저도 어렸을 때라 음, 동양인이고 여자고 또 굉장히 생소하죠. 근데 아, 그들이 볼 때는 제가 느꼈을 때는 그냥 신기한 음, 호기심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았어요.
음. 네.
보통 지휘자들이 어, 연주자를 대할 때 첫 번째의 어떤 느낌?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음, 제가 그들을 볼 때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들이 나를 볼 때는 첫 느낌과 연주를 시작하면서 또는 연습을 하면서의 느낌이 또 달라지겠죠. 뭐 그랬던 것.
아, 좋습니다. 말씀해 주시는데 마치 이십 년 전으로 빨려 들어간 듯한 그때 연습 왠지 단원으로 된 듯한 기분을 받았습니다.
<laughs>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세계 무대에서 지휘자로 인정받고 난 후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셨는데 우리나라에서의 그 활동은 어떠셨나요?
네. 어, 우리나라에서는 더 신기하게 보는 것 같았어요.
그렇습니까?
네.
음.
같은 한국 사람인데도 일단 지휘를 한다는 자체에서 놀라워했었고요. 아, 소개를 할 때 지휘자다 이러면은 음? 이렇게 여자인데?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어요. 그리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분들, 여자가 지휘하는 걸 본 적이 없다.
음.
물론 이제 합창 쪽은 좀 보셨던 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케스트라 쪽은 어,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굉장히 신기해하셨고, 어, 제가 앞에 있는데 그냥, 음, 대놓고 말씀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정말 지휘를 하시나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음. 유일했다라면은 넘버원이 아니라 온리원이셨네요.
아니죠. 그때 제가 사실은 한국 왔을 때에, 어, 이미 이제 계셨던 그 아주 또 저보다 한참 선배이신 김경희 교수님이 계셨고요.
아, 네.
그리고 그 외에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오케스트라 쪽은 제가 제일 먼저 들어온 것 같았어요. 네.
네. 아, 여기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우리 마에스트라 김봉미의 곡을 얼른 듣도록 하겠습니다. 쇼스타코비치 축전서곡, 김봉미가 지휘하는 유나이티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브라비! 쇼스타코비치 축전서곡, 김봉미가 지휘하는 유나이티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으셨습니다. 지휘자님, 그 이 곡 선택을 할 때 좀 에피소드가 있었다면서요?
네.
저희가 이제 김봉미 마에스트라가 지휘한 곡을 달라고 했는데 그 가을에 듣고 싶어하는 다른 곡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좀 당황했다는 설이 있고, 그리고 <laughs> 이제 본인께서 이제 <laughs> 연주한 곡을 차분히 그래서 골라보는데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안 했나라는 설이 있는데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어.
시원하게.
아유, 뭐 지금 사실은 연주자들이 굉장히 바쁠 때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제가 좀 원하는 틀고 싶은 곡을 네 곡을 선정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어, 다른 자세한 내용은 못 읽고 <laughs> 핵심만을 읽고 어, 잊어먹고 있다가 어, 빨리 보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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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 가을에 정말 듣고 싶은 곡들을 쭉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은 그 슈만의 디히터 리베라든지 뭐 시인과 사랑, 말러의 뭐 오 번 교향곡의 사 번이라든지 아다지오, 아다지에타 이런 것들.
네. 네.
그런 게 너무 듣고 싶으신 거예요, 제가.
네. 네.
그래가지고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작가님이 전화 오셔서 아니 지휘자님이 직접 지휘하신 곡을 듣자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생-
물론, 물론이죠. 지금 수요초대석에 우리가 김봉미를 알고 싶어서 모셨는데 왜 다른 지휘자 곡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그렇죠. 슈만의 곡은 피아노와 아, 테너가 노래하는 곡이니까.
네.
음, <laughs> 저는 이제 이 시월에 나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나만을 생각을 한 거죠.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주인공으로 나오신 게 아니라 약간 청취자로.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어, 했었던 음원들을 찾다 보니까 아, 저희가 사실 연주자지만 연주를 하기 바쁘지 자기 공연을 한 거를 잘 보기는 힘들거든요.
네. 네. 그렇죠.
보고 싶지도 않고요. <laughs>
<laughs>
그런데 본의 아니게 이제 어, 몇 시간을 예, 보게 됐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본의 아니게.
<laughs> 그동안 그동안 이렇게 했었어? 이런 생각이 들면서 <laughs>
아니, 그, 아, 저는 이해되죠.
이해가 되시죠? 예, 연주자시니까 이해하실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이해하죠. 저도 그래서 제 방송에 우리 스태프분들은 제 노래 트는 거 좋아하세요. 근데 제 노래를 틀 때마다 아, 내가 이렇게 노래를 못했나? <laughs> 정말 다시 녹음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데 같은 생각하셨군요.
그럼요. 모든 연주자는 그럴 거예요.
예.
욕심이 있다 보니까.
네.
근데 어쩌겠어요. <laughs> 한 거의 한 세네 시간을 그러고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새벽까지.
네. 왜냐하면은 뭘 봐도 마음에 안 드는 거죠. <laughs> 뭘 봐도 화가 나는 거죠. 네. 음, 지금 쇼스타코비치 곡 또한 그런 곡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화가 나는 음악 쇼스타코비치 축-, 축전서곡. <laughs> 들으셨습니다. 아, 오늘 기대가 됩니다. 벌써 이렇게 웃음보가 터지는데 여러분 보이는 라디오로 얼른 전환하십시오. 그 제가 항상 게시판을 보면서 방송을 하는데 어떤 분께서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지휘자님이 너무 우아하셔가지고 말씀하시는데 정지 화면인 줄 알았다고. <laughs> 제가 음악 들으면서 그걸 발견하고 나서 완전 쓰러졌는데, 자 여러분 EBSfm 정경 열한 시 클래식 오늘은 마에스트라 지휘자 김봉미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일공구팔 쓰시는 분, 김봉미님 안녕하세요. 여성 지휘자분이라 더 매력적이라 느껴집니다. 대부분 남성분들이 많잖아요. 지휘했던 곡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곡 궁금합니다. 대답해 주시죠.
음, 사실 어, 지휘자 입장에서 굉장히 잘했던 곡이 기억에 남는 게 아니라 굉장히 고통스럽게 한 <laughs> 뭐 프로젝트가 있었다든가 그런 것들이 기억에 남죠.
네. 네. 네.
<clears throat> 제가 어떤 단체를 얘기하면은 안 될 것 같고, 어, 작품, 네, 작품을 얘기하자면 아, 오페라 나비부인을 연주, 네, 했었는데 제가 한국 와서 정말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아, 예. 단체는 무기명으로 해주십시오. 네. 버터플라이.
파릇파릇 하고 열정이 굉장할 때였죠.
네. 네.
네. 원하는 만큼의 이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스트레스가 저한테 오면서 거꾸로 그때 제가 삼십 대였는데 오십견이 왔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오십견은 삼십 대에도 올 수 있다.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거죠.
의학 방송인가요?
<laughs> 그래서 공교롭게도 그, 아, 오페라 나비 부인 잊을 수가 없고요.
<laughs> 네. 네.
그 안에서의 나오는 주옥 같은 아리아는 또 얼마나 가슴을 또 울립니까?
네.
오늘도 아마 한 곡 정도는 저희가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연식님, 아주 조용히 천천히 말씀하시는데도 뭔가 압도하는 카리스마는 뭐죠? 엄청난 리더십이 느껴집니다. 멋지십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지휘자님 원하시는 문자가 온 것 같은데요.
그럼 저 조금 밝게 하려고 했더니 원래 컨셉 유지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다 좋습니다. 어떤 컨셉 유지하셔도 지금 너무나 아름다우시니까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고, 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그 예전에 지휘자 하면 인식이 크, 이제 뭔가 까칠하고 뭔가 양상물이 안 맞을 때 야, 너 나가! 막 이렇게 소리칠 것 같고 그런 이미지가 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지휘자님 어떠십니까?
아, 그 이미, 아, 저는 진짜 까칠해요.
까칠하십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근데 그 까칠함을 숨기기 위해서, 예, 숨기기 위해서 진짜 많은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남들은 다 알더라고요.
너무 좋아, 이런 솔직함. 그럼. 아.
그런 나름대로 제가 숨기고 있는 그 나머지 까칠함들은 집에 가서 풀죠.
집에 있는 무슨, 집에 있는 분은 무슨 죄입니까?
집에 있는 분은 집에 있는 분의 나름의 사명이죠.
<laughs> 아, 좋습니다. 칠공일공 쓰신 분, 환하고 차분하고 우아한 모습으로 해내시는 마에스트라 멋지십니다. 저도 차분한 성향의 여성으로 왠지 격려받는 느낌 감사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마에스트라, 지금 그런 모습 하나하나가 벌써 감동으로 전해지지 않습니까?
네. 하, 지휘자라서 차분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어, 음, 성격인 것 같은데 이 차분함이 계속 차분함으로는 있지는 않아요.
음,
무섭죠.
지킬 앤 하이드인가요?
그게, 어, 사실 음악을 대할 때마다 달라지는 모습을 발견하긴 하는데요.
네. 네.
그 차분함 자체가 사실은 지금, 어, 우리 정경님의 그 환한 미소 때문에 오히려 제가 더 상대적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거 순식간에 또 지적을 해주시면서 제 잘못으로 이렇게 이끌어내신 프레임 대단합니다. 역시 지휘자. <laughs> 자, 여기서 정경의 열한 시 클래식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휘자 김봉미에게 지휘를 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지휘하는 거는, 어, 살아, 살아있게 한다는 거?
살아있게 한다.
네.
좀 더 설명을 해주실까요?
음. <clears throat> 왜 지휘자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뭔가 굉장히, 어, 리스펙트하는 것들을 많이 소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제 자신을 보면 참 그러지 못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평소에도.
어허.
뭐 간혹 뭐 운동, 음, 지휘자로서의 그 어떤 에너지와, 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특별한 운동을 하느냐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하세요.
네.
전 진짜 운동 안 하거든요.
전혀 안 하세요?
안 합니다. 그래서 뭐 숨쉬기 운동 하세요? 숨쉬기 운동도 반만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할 정도로 운동을 안 하는데, 근데 그 운동을 안 했을 때 일반, 일반적으로 생각하실 때 아, 뭐 건강이 좋지 않다는 둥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뭐 그런 거. 그리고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느냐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하세요.
네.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지? 생각해보면 사실 그것도 특별하게 뭐가 없어요.
하는 게 없다. 어.
그러니까 뭔가 빤, 뭐 뾰족하거나 뭔가 드라마틱한 답이 계속 안 나오는 거죠.
예.
근데 그 모든 거에 대한 해답이 저는 지휘에 있더라고요.
음.
지휘를 하면서 제가 살아있게 한다. 아, 굉장히 저는 지휘를 하면서 건강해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지휘자님에게 지휘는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지만 푸는 거이기도 하고 운동을 안 하는 거이기도 하지만 지휘를 하면서 운동을 하는 거이기도 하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질문을 어, 그렇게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고 나면은 어, 힘들어서 그 에너지 충전을 어떻게 하세요? 근데 아, 지휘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내가 연주 완전히 다 쏟아붓고 나면 그게 다시 에너지로 와요.
근데 간혹 정말 지지리도 내가 오늘 만족하지 못한 공연이 되면은 사실 그건 저한테 독소로 막 다가오는 거죠.
음.
그런 공연들은 사실은 많이 만들지를 않아요, 스스로. 한번 연주가 된 거는 아주 유쾌하게 즐겁게 잊어먹습니다.
음.
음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저희가 똑같은 연주자가 연주를 해도 백 퍼센트 똑같이 연주는 할 수는 없잖아요.
물론이죠.
그래서 만족하지 못했다는 연주가 있으면 또 만족하게 더 최선을 다해서 더 마지막 무대로 연주를 하면 되니까. 그래서 지휘를 하면서 저는 참 많이 건강해지고 또 지휘를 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풀고 거꾸로 받지만, 음, 그 상호작용에서 아, 내가 이걸 하지 않았다면은 벌써 죽었겠구나. 나를 살아있게 하는 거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마에스트로 김봉미에게 지휘란 나를 살아있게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피아노를 전공했고 유학 가서도 피아노를 전공하셨는데 갑자기 지휘자를 길을 갖게 되, 가게 되셨어요. 주변에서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아마 지도 교수님들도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근데 피아노를 치다가 지휘자의 길로 들어, 들어서서 그게 갑자기 진로를 바꿨다는 거는 조금 다른 얘기인 것 같고요. 그 같은 맥락이었고 저한테는 음, 뭐 지휘하셨던 아버지 밑에서 어, 어렸을 때부터 계속 같이 살았기 때문에 어, 늘 피아노 치고 지휘하고 그게 묶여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음,
그래서 어떤 다른 길을 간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단지 어, 지도 교수님의 반대는 있었어요.
네.
도, 독일에.
제, 제 이야기가 바로 그겁니다.
네.
얼마나 아꼈겠어요.
네.
피아니스트 제자로서.
음, 뭐 선생님 워낙 거장이시고 또 거장 같은 지- 제자들을 많이 또 키워내셨으니까 저쯤이야 뭐 그들의 중에 한 명이었겠지만 어, 괜히 어, 생각을 해보면은 그분에 대한 인격적인 또 인간적인 그런 존경함이 제가 있었다 보니까 굉장히 가깝게 지냈었어요. 지도 교수님이랑.
음,
그 교수님이 왜 지휘를 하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다른 게 아니라 음, 아주 세게 말씀하셨어요, 저한테. 어느 누구도 여자 지휘자는 원하지 않아.
음.
짜자잔. <laughs> 그러셨답니다. <clears throat> 정말 나를, 나를 가장 아끼고 나의 음악을 잘 아시는 분인데 그렇게 세게 얘기하실 때 어, 할 말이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느 누구도 여성 지휘자는 원하지 않아.
네, 뭐냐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 단원도 원하지 않고 관객도 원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왜요?
음.
라고 물었죠, 당연히.
단원들은 어, 이제까지 뭐 여자, 여자 지휘자가 그때도 사실 유럽도 여자 지휘자는 생소했어요. 예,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바톤을 어, 지휘자의 지휘봉을 어, 또 포디움을 내주지는 않으니까 뭐 한 번쯤 연주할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떤 교향악단의 상임지휘자로 뭐 또는 오페라 하우스의 어, 또 디렉터로 이렇게 두지는 않는 거죠.
아.
워낙 잘 아시는 분이니까. 어, 단원들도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고 특히 관객들도 어, 남자 지휘자를 좋아하지 여자 지휘자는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너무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받은 상처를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어, 상처라기보다는 그때 내가 지휘를 해야 되겠다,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고민할 때가 아니었고요. 그냥 나는 지휘를 하는 거였기 때문에 오케이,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나는 지휘를 하고. 그래서 언젠가 내가 지휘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보셨다면 참 좋았을 텐데, 또는 또 다른 얘기를 하셨을까? 아니면 여전히 그 말씀을 하셨을까? 참 궁금한데 안타깝게도 어, 한 십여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
네, 그래서 너무 음, 보고 싶기도 하고 사실 그걸 못 물어본 거에 대해서 또 지금의 어, 지휘자로서 어, 서 있는 내 모습에 대해서 보여드리지 못한 거가 참 아쉽네요.
음. 하늘에서 기쁘게 보실 겁니다.
그럴까요?
네.
똑같은 얘기 하지 않으시고? <laughs>
아닙니다. 기쁘게 보실 겁니다. 자, 언급하셨던 아, 오페라 나비의 부인 중에서 어느 개인 날을 소프라노 임세경의 목소리와 김봉미가 지휘하는 프라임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으시겠습니다. 자코모 푸치니 오페라 나비의 부인 중에서 어느 개인 날 소프라노 임세경의 노래와 김봉미가 지휘하는 프라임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려드렸습니다. 이일구공 쓰시는 분, 삼십 대 오십 견이라는 차분한 말씀에 빵 터졌습니다. 김봉미 지휘자님 정말 멋지시네요. 세 딸의 엄마로 감동이 밀려오네요. 최고입니다. 라고 처음으로 문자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 오십 견 때문에 처음으로 문자 참여를 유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김지은님, 지휘자님 정말 멘탈이 너무 멋져요. 스승님께서 아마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예요. 라고 보내주셨고요. 최연희님, 김봉미 지휘자님 우아하시면서 솔직한 모습이 너무나 매력적이십니다. 지금 보라로 보고 있어요. 두 분 모두 오늘 너무 재미있으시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에너지 좀 받으십니까, 지휘자님?
아우, 네, 좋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바로바로 피드백을 하니까 음, 저도 대답을 하고 또 듣고 싶고 이러네요.
예. 그렇죠.
네.
이게 저희가 무대에서 공연을 하면은 솔직히 박수 외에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대화의 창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방송에서는 이렇게 메시지로 오니까 저희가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릴 수 있어서
음. 네. 아, 어, 너무 좋으시겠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예.
네, 그냥 얼굴에서 그냥 화사함과 그 즐거움이 가득 차.
제 얼, 제 얼굴에서요?
네, 네, 네.
<laughs> 아니, 입에 침도 안 바르시고 거짓말.
<laughs> 자, 안인서님, 지휘자의 가장 둥-, 중요한 덕목을 이미 갖추고 계셨군요. 그 용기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냅니다. 제가 보기에 오늘
네.
들으신 청취자 시청자분들이 김봉미 마에스트라의 팬이 다 되실 것 같아요.
그래요?
느낌이 옵니다.
그럴 리는 없어요.
아닙니다. 네.
왜냐면은 정경, 아유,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노래하는 것보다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멋있, 멋있으신 것 같아요.
요즘 그래서 제가 문제입니다. 요즘 공연 의뢰가 들어오면 노래가 아니라 사회로 더 많이 <laughs> 스트레스 받고 있고 저희 정체성에 대해서 요즘 생각해보고 있어요.
네. 아, 음, 아, 아닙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휘자님?
뭐 노래도 워낙 잘하시지만 뭐 말씀도 잘하시는 거 요즘은 다 그게 또 꼭 필요한 부분이니까.
네. 오늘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김봉미 지휘자님이니까 예, 제 얘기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지휘자로서 김봉미만이 지닌 장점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제가 제 장점을 어떻게 얘기할까요?
제 방송 그런 방송입니다.
아, 그런 방송인가요?
나와서 스스로 자랑하는 방송.
아, 제, 아, 제 자랑을 하는 거요?
예.
제 장점. 글쎄, 뭐 최근에 아주 최근 일이 기억이 나는데요.
네.
음, 어떤 상점을 갔는데 그 카운터에 있는 아주머니께서 자꾸 웃으시는 거예요, 저를 보고.
네. 아하.
그래서 <clears throat> 왜 웃으시나요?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밖으로 보면 진짜 여잔데 남자네요. 이러시더라고요. 몇 번 얘기를 나눠보니까.
아.
내 안에 남자 있다. 저는 그 장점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laughs> 아, 예상치 못한 대답이 나와서 예.
아, 사실 이게 무대와도 좀 연관이 있는데요.
네.
어, 지휘자 하면 굉장히 등치도 크고 남성적이고 막 이렇다고 상상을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저를 사석에서 먼저 보신 분은 진짜 지휘를 하시는 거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좀 왜소하고 또 막 우락부락하게는 또 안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무대에서도 어, 사실 걸어 나올 때의 그 이미지가 이미지는 일 분이 안 가요.
네.
어, 걸어 나올 때의 아, 궁금함은 제가 여자여서가 아니라 모든 지휘자가 걸어 나올 때는 다 궁금해요. 근데 그게 삼십 초를 넘길 수가 없는 게 포디움에 딱 올라갔을 때 지휘를 시작을 하고 나서 계속 그, 어, 지휘자에 대한 외모에 관심이 간다면 저는 음, 그건 좀 아니라고 봐요.
음. 네.
근데 그 삼십 초가 지나고 나서 지휘자에서의 외모가 아니라 음악으로 빨려가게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음악으로 당기는 시간에 있어서 나는 장점이 있는 지휘자다.
네.
그렇게 말, 돌려서 좀 말씀하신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제, 제 캐치를 잘한 겁니까? 맞습니다. 자, 우리 지휘자님께 스스로 자랑 못하셨지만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 정리하겠습니다. 외모는 너무나 여성스럽지만 내 안에 남자가 있다. 즉 뭐냐, 어떤 남자보다도 나의 에너지는 무대에서 폭발하니까 기대도 좋다. 두 번째, 무대에서 걸어 나오고 여성으로서의 편견은 지-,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잊어라. 나는 음악으로 보여줄 것이다. 맞습니까?
아니, 정리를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그러니까 사회자로 바로 부르시죠.
그러니까 노래를 더 잘해야 되는데. <laughs>
지휘자로서 제가 노래를 잘한다고 얘기한 적은 없죠.
방금 일 분 삼십 초 전에 얼핏 지나가면서 지나가는 듯한 말투로 살짝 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놓칠 것 같습니까?
아, 아 그렇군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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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자, 많은 무대가 다 소중했겠지만 개인적으로 우리 마에스트라, 하, 이 무대는 정말 특별해서 잊혀지지가 않는다. 말씀해 주세요.
어, 이 무대 또한 제가 굉장히 빛나는 무대가 아니었고요.
아, 그렇군요.
아니었고요. 예.
네.
어, 사실 인제, 강원도 인제의 산골짜기잖아요.
네.
거기에서 백인 오케스트라를 만들었다는 거죠.
백인.
그 백인 오케스트라가 백 명의 오케스트라가 아니라 어린아이에서부터 어, 나이 제한 없는 어르신까지 누구나 올 수 있는 백인 오케스트라, 그 시골에서.
네. 어. 네. 네, 네.
근데 강원도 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네.
근데 사람들이 모이기가 힘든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을 다 한 명씩 다 실어다가 그 이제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이제 그 지- 그걸 지휘를 해달라는 거예요.
어허.
이게 이, 네? 이제 <laughs> 제가 다 당황스러워가지고 그 그걸 요청하신 분도 굉장히 용감하셨지만 어, 그냥 일 년만 딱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어요.
네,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제가 그 오케스트라를 가게 됐는데 그 오케스트라가 잘 훈련된 오케스트라가 아니고 시작 이제 막 시작하는 백인 오케스트라를 어, 일 년이 지난 이 년째 저보고 일 년만 맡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강원도 인제까지 어, 한 달에 두 번씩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들을 키웠는데 어 하다 보니까 사 년을 어, 이제 인제를 왔다 갔다 한 거예요.
<gasps>
근데 제가 사 년째 연주를 할 때, 어, 연주를 하다가 눈물이 나더, 나더라고요.
얼마나 우셨을까? 벌써 감동이 오는데.
아니, 그 안에서 음, 초등학교부터 있지만 어, 최고 나이 많으신 분은 육십칠 세도 계셨고
어.
또, 어, 뭐 별, 별의별 분들이 다 계셨어요. 근데 사 년이 지나면서 그분들이 너무 오케스트라 다운 오케스트라 소리가 날 때도 감동이 있었지만 그 사 년 동안에 자기들이 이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음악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연습하고 이, 여기 와서 참석을 했었는지를 좀 듣게 됐어요. 화면을 통해서. 어, 인터뷰를 좀 한 거죠. 아, 이렇게 음악이 가진 힘이 크구나. 그, 그냥 내가 지휘를 하고 그들이 연주를 하는 게 아니라 그들에 있어서는 이 악기를 연습하고 연주하는 것들이 삶의 전부였다. 그러면서 어, 힘들었던 삶이 바뀌고 우울했던 삶이 바뀌고 삶의 어떤 어, 목적을 가지게 되고 활력을 가지게 되고 가족의 분위기가 바뀌고, 왜냐하면 아들, 아들하고 같이 온 아빠도 있었고 딸하고 같이 온 엄마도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참 평생 잊을 수 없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질문을 두 개를 더 하려고 했거든요. 그 하나는 교육적으로 저희가 EBS니까 앞으로 지휘자를 꿈꾸는 여성 지휘자를 꿈꾸는 분에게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아, 아, 네.
라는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그 질문은 커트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아, 그런가요? 음.
마지막 질문인데 하, 시간을 많이 드릴 수 없어서 속상합니다.
네.
벌써 한 시간이 다 되어가는 거 알고 계세요?
아, 네.
이렇게 저희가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
지휘자 김봉미의 꿈은 무엇입니까?
저의 꿈이요. 음, 클래식 연주자잖아요, 저는.
네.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클래식 연주 안에 어, 대중에 다가갈 수 있는 최대한 대중, 대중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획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언젠가는 어, 제가 공연하는 거를 시골에 계신 할머니도 그렇고 동네 아줌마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구름대같이 몰려와서 <laughs> 공연을 보고 싶어하는 그런 기획을 하고 싶어요.
아, 기획을 하고 싶다.
네, 그러니까 어떤 연주가 아니라 어, 그 작품 공연 자체가 기획이 돼서 그걸 보, 보고, 싶, 보고 싶어서 전국에서 구름대같이 몰려오는, 멋있지 않나요? 클래식인데 우리나라에서.
그 공연에 제가 꼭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노래도 한 곡 하셔야죠.
어? 안 넘어가시네요. <laughs> 아, 행복합니다. 공팔공오 쓰시는 분, 오늘 너무 재미있네요. 지휘자님이라고 해서 조용하고 차분한 라디오일 거라 예상했는데 재치 있는 대답에 빵빵 웃음이 터지게 되네요. 음악 지휘도 멋지시고 재치도 좋은 김봉미 지휘자님 팬이 됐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마무리는 공팔공오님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지휘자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